여기 진짜 간부가 있네. 네, 바로 뒤에. 그런데 이 간부는 또 뭐야? 근데 왜 이 간부가 전방에서 통제를 하고 있지? 뒤에서 지휘를 하지 않고 경감인데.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너 뭐야? 당신 누구야? 라고 확인도 하지 않고 어떻게 이렇게 같이 있을 수가 있는지. 그리고 경찰 여경인데 이름이 김창덕. 물론 뭐 김창덕이 여자일 수도 있지요. 그런데 누가 봐도 김창덕은 아닌 것 같지 않습니까?
경찰 염색하는 게 하게 돼 있나?
그런 상황. 더 웃깁니다. 바로 윤 대통령 석방, 구속, 이제 취소해서 석방하는 바로 그날 법원에서 선고하는 그때 서초동 법원 앞에 시위자들이 많이 몰렸죠. 그 통제하러 온 경찰인데 헤어스타일 보십시오. 고령이에요. 아주머니예요. 그런데 순경이에요. 순경. 순경 이제 경찰 된 사람, 뭐 20대 중후반 다 그런 사람들이 순경인데 아니 순경이에요. 아니 어떻게 이 동영상 캡처된 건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?
희한하네.
그래서 왜 가짜 경찰이 현장에서 이렇게 많이 보이는지, 또 왜 중국인으로 보이는 경찰이 이렇게 많은지 그 경찰 수뇌부에서 대답해야 됩니다. 그래서 중국의 샤오홍슈라는 최대 SNS에 들어가서 우리 연구진들이 아우 여기 회원가입까지 했어요. 찝찝하게. 그런 이제 바로 탈퇴를 했는데 한국 경찰 가서 이렇게 한국 경찰로 활동하는 뭐 방법 이렇게 하면 이렇게 많이 나와요. 지금 한국 경찰이 된 사람도 있고 한국 경찰 코스프레 한 사람도 있고 한국 경찰을 남친으로 두고 있는 여자도 있고 뭐 여하튼 많아요. 그리고 한국 경찰에 채용되는 방법도 있고 굉장히 많은 이 것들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.